아, 조심하십시오.
돈 아까워 안 돼.
어, 영역 안 먹었구나.
그거는 내가 하고 싶을 때 하는 거지. 안, 아,
의욕이 없어.
다 물, 다, 다 물 거다.
없어.
야스.
음,
아, 이거 너 커가지고 씨, 여기, 여기도 안 넘어가지네.
뭐가 커? 오, 꽉 먹어.
얘, 얘, 얘가 제일, 제일 마지막에 중.
키가 제일 많.
지정 빼고. 그만큼 광을 열심히 쉬셨다는 거겠지.
진짜 존나 세다, 보기.
여기 투물인가요?
예.
어,
투명화.
너 투명화 있어?
네, 저는 있죠. 아니, 다들 너무 <clears throat> 잘 지나가길래 이거 뭐지? 했네.
아, 너무 많이 지나간 거죠. 그만큼 숙련됐다는 거.
어.
익숙하다는 거죠.
아니 자꾸 멈춤도 없이 들어 지나가길래.
탁 쓰고 바로
숙,
나 조졌다.
다시 지나.
나 은신 없음.
숙련 파티.
어, 있다. 되네, 은신? 다시?
육 초 지나면
의식
다 먹,
되잖아.
쿨 얼마 안 되잖아.
다 먹었지?
엽.
넵.
아니야.
인간, 인간 그거 써라 나한테 야돌. 그럼 바로 오잖아.
얘 잡아. 뭔데 이렇게 아픈데 도대체.
분열?
하나. 뭐야, 왜 이렇게 멀리 가 있어?
어쩔 수 없어. 정수 수학을 끝내려면.
아, 이건 진짜 고단감 갈수록 단점이긴 하네.
확실한 단점.
딜을 할 시간이 없다.
아, 근데 계좌 때문에 그런 거라서.
괴저라서 더 그런 거.
<clears throat> 저 뭐 언제 쓸까요?
오른쪽 칩시다.
바라 때 쓸, 바라 뭐 교만 때 쓸까요?
교만 때. 아니, 오는 대로 그냥 막 써. 괜찮아.
아, 그럼 지금 쓸게 바로.
음, 음, 음. 오른쪽 거 주대상으로 잡고 쳐.
여기서 쓰면 교만도 돌지 않을까? 일 분 넘을 것 같은데?
안 돌 것 같다.
아, 한번 써봐야 될 것 같아.
아, 돌 수도 있고 안 돌 수도 있고. 어, 써봐야 돼. 그냥 풀마다 올 때마다 써봐야 돼. 바람.
그냥 써. 써. 어차피 니 발화 없다고 해서 경험 못 잡는 게 아니라서 괜찮아.
맞지.
그리고 격퇴도 있고.
나 방금 썼는데?
뭐, 뭐가 됐든.
저 시도 썼어. 안 도네. 잘 잡네. 빨리 잡네.
<laughs> 쿨게 털어서 그럼.
경태도 살아가지고.
응.
이상.
너무 빨리 잡아가지고 이제 피신성어가.
뭐 여기서 아끼고 괜찮아. 저때 쓰는 것도 나쁘지 않지.
네임드 세게 치면 되지.
블러드는 타 올리자.
사십 초. 저요? 사십 초 때 쓸게요.
야, 라고 하기에는 조금 조금 그랬다. 음.
사십 초 때 쓸게요.
이거 사십 초에 쓸게. 내가 쓸게. 블러드.
아, 알겠습니다.
카법은 딜이나 하셔. 나 뭐 맞는데 이렇게 한 방씩 그거 영혼화살 맞나?
잡나?
어떻게 할까? 말로 칠까? 계속?
울파란.
가야 될 것 같은데 올파.
그래?
아니면 혁이만 쳐보던가. 혁이 삼십 퍼센트 그거 아니야?
칠 거면 다 같이 치는 게 낫지.
어, 그게 훨씬 낫지.
아, 맞.
뭐야, 말로크 치고 있어?
아니요, 우리 보란 치고 있어요.
맞지?
어.
저는 그거 마격만.
네. 복종?
아, 칠 거면 같이 치라는 말이 그건 줄 알았어.
공포?
아, 이 토템 못 깔았다, 이씨. 쿨, 쿨, 족같.
풀리지 않으셨습니까? 근딜은?
나 안 풀렸어.
이게 어디 있는데?
나 멀리 있어.
아, 가까이 있으면 바로 피가 올라갈 수 있는데 너 혼자서 반피가 되는 그 마인드로 도키도키 했잖아.
아, 나 저거 바닥,
맞아, 아니야? 너 <laughs> 니가 니 니가 니 스스로 두근두근 했잖아.
바닥 피한다고 나는. 아니,
어?
바닥 피한다고 어쩔 수 없었음.
도끼 도끼.
그래. 아니 그러니까 너를 탓하는 게 아니고 너 혼자 마음 졸였잖아.
도, 도끼, 도끼.
아, 난 내 피 안 보고 있었음. 제 피만 보고 있었음.
미친.
<laughs> 정면.
정면.
저거 해볼까요? 날개짓으로? 불러볼까요?
거기 아닐 그리고 그렇게 그렇게 낮은 거 아닐걸?
건
저기 위에서,
아니, 여기서, 여기 내 위, 여기.
아니 그러니까 저기 위에서 인, 그거 뒤로 야돌 쓰고 조드 야돌 쓰고
여기 위만.
부를 거면 잡고 부르자.
날개짓 하면서 내려가야 될걸?
어.
불러지나 근데 할 줄 아나?
계, 계좌 때문에.
아, 해봐야 돼.
그러니까
그래서.
되겠지.
불러봐.
여기 더, 여기쯤에서, 여긴가? 뭐 여기서 야돌해가지고 부르던데.
아, 너무 멀리 있다. 안 돼. 여기서 다시 갑시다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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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다음만, 다음.
저걸 잡으면 이제 그 벌레 구간에서 위에 그걸 안 잡아도 된다는 거잖아.
이넴 앞에서 그게 떠.
이nem 앞에서 교만 있.
어, 교만이 떠.
음.
그래서 그- 하자는 거고. 안돼, 십육성. 안 녹아. <laughs> 조졌다.
뭐고?
아니, 고, 고치 찍어쳐. 불기둥 치지마.
고치 찍어쳐야 돼.
됐다.
누가 고치를 안 쳤지?
불기둥이에요.
저는 광딜, 광딜이었습니다.
그럴 수 있죠.
고치, 고치부터 쳐. 불기둥부터 쳐. 불기둥 말고. 고치 있으면 불짝부터 쓰는 게
작, 불작.
불장 날려야지.
좋아.
네 명한테 아, 조금 손해긴 한데.
니는 자원이 차거나 그런 개념이 아니잖아. 쿨감이나 뭐 그런 게 있나?
아, 근데 방금은 저거 안 쳐서 숙육성 차단 못해서 피 차는 게 더 손해.
아하, 그런 게 있군요.
전체적인 시클에 있어서 너 혼자 D, 디피 이거 레이서로 온 거 아니니까 다 살아야 되니까
아, 뭐 <clears throat> 그냥 매지 안 되는 거 아니었어요? 원래?
차단이 안 되지.
차단도 안 돼.
차단이 안
차단, 매즈 그런 게 다 안 돼.
아, 저는 매지만 안 되는 줄 알고.
그냥 아예 군중 그 제어기에 면역이 싹 다.
아하.
고치 대상만
그거 대상만 되고 그 주변에 있는 건 이거 잡으면은 교만 나올 것 같은데?
맞네요. 사십.
다음 교만에 돼지 정령 써야겠다.
나 맞고 시작하겠는데?
필요 없잖아. 아,
나
아, 대정령, 씨발. 오, 존나 뺏어가네.
그것이 태정이니까.
원래는 어그로도 안, 안 못 뺏어가는 딜량이었다는 거. 이게 그리고 자갈인가 해서 십오 퍼센트 작아진 거라는 거.
자갈자갈.
저게 자가림?
어.
아니, 뭐 이쁘게 변한 게 아니고 그냥 살,
오이 씨발.
크기를 작게 하는 거예요.
살짝 미니미해졌네.
어, 사이즈를.
정태 살짝 네 기준으로 왼쪽으로 가라.
응. 캐스팅 땡기고 가려고 했지.
와, 딜량 봐라.
교, 교만이라서 피하기 너무 쉽다.
미쳤네 진짜 대정.
오 점 이? 숲지기다.
고치 있지?
응.
찍어쳐라.
숲지기. 했고.
십구.
Where?
십일.
그 다음에
보스.
또, 또 고치.
보스고 쐐기 나방이 고치고 교만도 나오겠네.
그것도 나온다? 교만도 나온다. 수호자가 있다. 아이고야.
어, 안 죽는데?
큰일 났네.
나 안 움직일게. 움직여야 될 것 같다. 광란 때문에.
와, 광란이랑 그거 붙으면
바라 쓸게요.
다 썼어. 쓰지 마.
지랄이네.
쓰지 마, 쓰지 마.
음, 이제
또 다운데?
어, 안 썼어.
아,
내가 썼어.
잘했어.
쓸똥말똥이었다, 진짜.
이 초 남았어.
잘했다. 내, 내가, 내가 털었었어.
보스라고?
다음 보스. 예.
쓸똥말똥. 존나 오랜만에 듣는 단어로.
런! 아, 속률 왜 두 번 하노? 콩콩절 아닌데.
이거, 묵묵각 나오겠다, 잘하면.
원딜들이라서 좀 상기하고 있어봐.
쿵 가지 말고 딜해라. 내가 각 보고 사술할게.
사술.
그냥 말해줘요.
내가 할게.
여기.
딜해, 딜. 신경 쓰지 마.
누구야?
뭐, 답을 알려주세요.
색칠된 거.
내 옆에 있는 거.
나뭇잎 아니? 아, 색칠된 거네. 오케이.
이거, 저거 어떻게 해요? 했어요?
아니, 됐잖아.
아이고야.
어, 존나 어이없네 진짜. 다시 해. 다음. 빨간 바닥이네.
바닥 깔렸고.
올라와라 경찰. 어.
여우 나옴.
요 맞으면 바로 풀려서 그냥 잡는 게 나아.
얼렸을 때. 아니, 풀렸네.
잘했어.
이거 바로 죽어.
오케이. 아! 왜 하필 지금이야?
피통, 피통, 피통 봐야 돼.
답을 알려줘요.
어디죠?
색칠.
색, 색, 색.
색칠 삼.
칠. 와, 조졌다, 이거.
이건 잡아야지.
잡아, 잡아.
아, 저기 있구나.
아, 오.
어? 나 뭐 맞았니?
심장 쫄렸다.
갈게.
힘전 되면 안 돼, 힘전 되면 안 돼.
힘전되면 안 돼.
힘줘 씨.
와, 도망가. 도망가. 탱커한테 가지 말고 도망가. <laughs>
괴조 때문에 안 풀리는 거야. 힐이 안 되는 거야. 아니면 내가 힐을 좀 많이 못하고 있는 건가?
궤적 팔 쪽밖에 안 되는데?
얼음 땡.
다시 할게.
전혀 문제 아니야.
딜하라니까 누가 뿜겠노.
누군데?
이잖아.
<laughs>
<laughs> 정말 뻔뻔해졌어.
딜하라니까?
누군데 하자마자 알았다, 누군지.
이제 변, 이제 변신한다.
네. 이거 다음에 그냥 바라 쓰고 치울게. 아, 안 써도 되겠다.
또 색칠.
또 색칠.
여우. 이거 형 해- 해줘요?
또 칠.
아, 실수, 실수. 내가 풀려다, 실수로.
호행!
책임지지 않습니다.
미안해.
흥빈이 hi.
왔는가?
아따, 저도 시간 길다, 길어.
어쩔 수 없어.
아, 이게 진짜 제일 긴 거.
삼 분, 삼 분 했어, 삼 분.
수레기 같은 폭군인데. 아, 근데 아마 생각해도 폭군이 더 나은 것 같단 말이야.
너가.
폭군이 나은가 잘 모르겠네.
우린 폭군 트레도바 때 고생 너무 많이 해서 초반에.
내가 차단. 같이 잡을 수 있겠냐?
네.
전고치에 다 써봐.
예.
네.
나 그 괴적 푼다고 써가지고 지금 억을 못 뺏는다.
내 대정!
대전디 좋네.
더 잘 나올 수 있었는데 이 형이 될 수도 있었단 거잖아.
오케이 오케이.
칠십구 퍼임. 저 밑에 안 가도 돼.
저, 어, 너
밑에 잡을까?
안 돼?
위로 가는 게 낫지 않...
위로 가는 게 더
위에 거부터
아,
맞을걸?
잡지? 왠지 너, 너무
이게 이 밑에 애들도
어,
시간 될까?
짜잘하게 줘가지고 위에가 더 나아. 어차피 하나 잡으면 끝나는 건데
아니.
어. 차라리 네 마리 한 마리.
저거 밑에는 너무 많고 하나라도 잡으면 올라갈 것 같아. 퍼센트가.
전부 다 황쳐?
아,
내가 차단만 보면서.
제가 바로 썼어요.
하나?
어?
차단?
화나게 하지 마세요.
하나 이번에 시범 경기도를 우승했잖아.
하나?
아, 그 한 뭐하러 본경기 가면 저,
예예.
아직 모르지.
아니,
야, 나가. 내 원에서 같이 <laughs> 같이 봐. 달달하게 챙겨주지 말라고. 안 달달하니까.
<laughs> 안 돼.
씁쓸하니까. 어?
어, 맨날 시범 경기 때만 되면은, 아, 올해는 다르다. 올해는 다르다.
그거 롯데도 그렇고 모든 팀들이 다 그렇잖아.
저요?
성적 좋으면 다 그렇지 뭐.
다르긴 개뿔, 씨발, 맨날 똑같은 거.
심지어 하나는 작년에 십오 경기에도 달라, 다르지 않았잖아.
어, 그치.
<laughs>
<laughs> 작년에는 시범 경기 보고 안 봤다고.
그,
<laughs>
그래서 무슨 말 하는데 걔가. 이거 올해는 다릅니다 한 남.
예, 작년에는, 아, 올해도 똑같구나 했고,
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기둥 빨고 있는 탱커.
엄마야.
올해는 뭐, 용병 하나 잘 들여갖고,
오,
그 경기만 볼만할 것 같던데.
버블 부족해가지고 제대로 못했어.
그럴 수 있지. 안 죽었으면 오케이입니다.
원래 동글동글한 독 걸리면은 댕근기 켜주세요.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고치!
고치 잡았다.
위에 거 세 마리 잡아야 될 것 같아. 한,
아, 가,
뒤에 옴, 뒤에 여기. 부를까요? 들렸다.
가, 가는 거잖아. 보고 있어.
그 온 거 아니잖아.
응, 돌아온대.
돌아옴, 돌아옴.
아하, 이 진짜. 너무 싫어.
내가 바로 쓸게.
음.
옥타임은 해제해줬고.
너 독해제도 돼, 너?
네.
내가 해줬는데.
아니, 내가, 이거 내가,
아, 후타는 네가 해줬다. 테를 내가 했다.
이거 해제 저번에 형이 된다 해서 나 그때부터 쓰고 있는데.
저요?
아, 저주 해제가, 저주 독해제 둘 다 돼?
독 저주 해제 있다. 두 개.
와, 씨, 지기네.
그냥 바로 키자.
블러드? 오케이. 이게 뭔데? 내 쪽으로 격렬하게 뛰어오는 독바닥 뭐지?
<laughs> 저거 그거 제 전멸. <laughs>
차단해.
차단이 없어.
많이 움직이면 많이 움직일수록 뭐 패턴 바닥 많이 생긴다며.
음, 몰라요. 대양 가속화.
십새끼, 십새끼.
줄.
어, 뭐야. 끝내주세요.
끝.